행복 총량의 법칙 다들 들어보셨을 겁니다. 어떤 날은 뭘 해도 되는 날이 있고 어떤 날은 뭘 해도 안 되는 날이 있죠. 이날은 진짜 뭘 해도 안 되는 날이었습니다. 하루 종일 순방도 못하고 멘탈이 갈려버린 날, 이제 롤체를 접어야 하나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자존감이 바닥에 내리꽂은 날이었습니다. 하지만 행복 총량의 법칙은 존재한다고 했죠. 안 되는 날이 있으면 되는 날도 있는 법. 오늘의 이 이야기는 되는 날의 기적을 담은 이야기입니다. 진짜 뭘 해도 되는 날, 여러분이 상상하는 그 이상이 되는 날입니다.
전리품 구독과 좋아요.
일단 차원문은 전리품 정기 구독이 걸렸습니다. 그리고 시작 끼물은 행운의 1코따리 코부코가 걸렸군요.
행운 가야겠지.
행운 한번 와주라. 행운 증강 한번 가자. 인간의 욕심은 끝이 없습니다. 하지만 이 영상은 뭘 해도 되는 날이라고 했죠. 뭐야! 오늘 뭐야! 기적같이 행운 증강이 떠버렸고, 거기다 이번 차원문은 전리품 정기 구독이었죠.
와, 슈발 미쳤네.
역대급 흥분 스타트를 해버리는 될상싱. 와, 이 개또라이다. 특고에서 이거 행운 뜨면 이거 진짜. 하지만 흥분을 가라앉히고 고서부터 익혀야 합니다. 자, 오랜만에 고서 잘 익힌 법을 좀 알려드리자면, 일단 시너지 8개를 맞추고 한번 익혀주는 게 핵심입니다.
1, 2, 3, 4, 7, 8.
이 상태로 전투를 다녀오면 고서의 알고리즘이 이 8개의 시너지에 맞춰지는데, 그러면 이 중 2개의 상징은 확실하게 고서에서 뽑을 수 있게 됩니다.
야, 그래봤자 확률이 8분의 2잖아. 그럼 25% 너무 빡센데?
현재 11시즌에는 상징이 없는 시너지가 딱 2개가 있습니다. 귀인과 재주꾼. 이 두 녀석은 시너지는 있지만 상징 자체가 존재하지 않죠. 이 8개의 시너지 중 이 두 녀석을 집어넣는다면 8분의 2가 아닌 6분의 2, 약 33%의 확률로 뽑을 수 있게 됩니다. 계산한 대로 시너지를 만들어 고서를 한번 익혀줬고, 일단 초밥집 타임. 조이나 티모를 집는다면 초패스트 5행운이 가능해집니다.
에윙.
이제 5행운까지 남은 녀석은 티모. 5렙 럭키 티모까지 나오면 이번 판은 될 판 되리라 그랬죠. 오!
꺼줘!
고서를 까지도 않았는데 5행운은 확정이군요. 바로 5행운을 만들어주고 이제 고서를 깔 차례입니다.
미친놈 주다!
제가 말했죠. 이 판은 뭘 해도 되는 판이라고. 벌써 6행운까지 모였고 이제 애니만 나오면 전설의 7행운이 완성됩니다. 럭키 애니, 럭키 애니. 너만 오면 go! 하지만 4코따리 애니의 확률은 정말 쉽지 않습니다. 5레벨의 4코 확률이 2%밖에 안되고 이 2% 안에서 또 애니가 뜰 확률은 사막에서 반을 찾는 확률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이걸 가자! 뒷돈 줬다! 이 새끼 진짜 뒷돈 줬다!
진짜 말도 안 나오는 되는 날이군요. 한편 캠에선 우리나라 월드컵 우승을 해도 이 정도 리액션은 안 나올 겁니다. 초흥분 상태에 돌입한 탐상싱이 흥분을 좀 가라앉힐 필요가 있습니다.
야마 일단 진정하고 심호흡 좀 해봐.
꼬마기 개새끼야 좀 가만있어.
천천히. 이 새끼 내 보이나?
유루바들이 세계 최초라는 어그로를 정말 좋아하는데 이건 어그로가 아니라고 자신할 수 있습니다. 세계 최초 3-1의 7행운을 만든 탐상싱이 이제부터 미친듯이 스택을 쌓아 최종 보상인 250 스택을 터뜨리러 가보겠습니다. 7행운부터는 주사위가 무조건 1밖에 나오지 않으므로 매 판마다 행운 시험을 눌러줘야 합니다. 그렇게 두드려 받다 보니 미친듯이 올라가는 행운 스택.
82요, 117이요, 157이요, 200이요. 저거 행운 터지면 잣됐다. 10여 배 너무 아파.
아, 간이네. 피가 왜 이리 많아?
초반 라운드엔 맞아봤자 그렇게 아프지도 않고 5행운부터 매판마다 P3을 회복하기에 10연패를 하고도 피가 남아 돌고 있습니다. 심지어 7행운은 이겨도 스택이 쌓이는 14기 시너지입니다.
응, 페널티가 무려 0%라고. 쉐라라라라라.
그렇게 현재 행운 스택은 246stack, 딱 한 판 뒤면 행운의 최종 스택 250을 넘기게 됩니다. 마지막 행운 시험을 눌러주고 드디어 마지막 전투가 끝났습니다. 4-3의 행운 최종 보상을 쌓은 쌈 레전드판. 가자. 295stack.
오코 삼성 더 가자! 뭐가 저렇게 많아?
엥? 버건지 보상이 안 나왔습니다. 행운 상징을 미친듯이 뿌려버린 최종 보상. 심지어 템창이 꽉 차서 보상도 덜 먹은 상태입니다. 일단 구행운을 위해 모아뒀던 돈으로 렙업을 달리고 바로 기물을 투입해 구행운을 켜주겠습니다.
에윙.
본지 얼마나 됐다고 또 등장하는 행운나무. 누구 때문인지 행운나무 복사 버그는 사라져버리고 이제 구행운은 나무 한 그루밖에 못 쓴다고 합니다. 그래도 예전처럼 돈을 벌어다 주는 건 똑같습니다. 뭔데야, 이 새끼 왜 이렇게 저번보다 일 못하냐? 나무야. 어이, 나무 이 새끼 빠져가지고 저번에 이거 아니었잖아 이 녀석아. 하지만 양이 좀 줄은 것 같군요. 알고 보니 나무는 두드려 맞아야 돈을 준다고 하는군요. 그렇다면 바로 나무를 원탱으로 세워버리겠습니다.
야, 이 싸가지 없는 자식아, 감히 나를 최전선에 세워! 아, 거긴 예민한데. 바드야, 거기, 그렇지, 거기 아유, 좋아. 아유.
이제야 돈이 좀 벌리는 구행운 나무. 옛날에 미친 뽕맛은 사라져서 좀 아쉽긴 하지만 이게 라이엇이 의도한 진짜 구행운이 아닐까 싶습니다. 아직 다 사용하지도 못한 행운 상징들. 일단 템창이 너무 꽉 차서 보기 싫으니 아무 곳에나 좀 꽂아놓겠습니다. 나무가 벌어다 준 돈으로 10레벨 일시불을 갈겨주고 이제부터 행운 없는 구행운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존의 행운 기물은 버리고 오코들한테 행운 상징을 도배하는 것이죠. 다시 구행운으로 돈복사를 시전해주고 미어 터질 것 같은 이 템창부터 정리해야 합니다. 의미도 없는 자재기는 빨리 소모해서 템창을 정리해야 합니다.
행운이 느껴지십니까? 자.
와중에 한 판마다 꾸역꾸역 보상을 밀어넣는 행운 보상. 더 받으면 머리가 터져버릴 것 같아 킵해야겠습니다. 점점 5코 이상으로 도배되고 있는 행운 없는 행운덱. 칼부를 잡고 나니 템창 때문에 진짜 돌아버릴 지경입니다.
와, 이거 개지옥인데?
템을 꽂아도 꽂아도 땅에서 끝없이 나오는 아이템들. 일단 지금의 목표는 필드에 오코들만 올려서 구행운을 켜는 것. 한 가지 목표에만 집중해야 합니다. 5코 행운 필드로 11행운을 만들었으니 나머지 3, 4코 쩌리들은 다 팔아버리겠습니다.
참은 상식아 조심해라. 구행운 꺼지면 나 사라진.
나무 어디 갔어?
아우, 얘 뭐하냐? 우와, 11호 실화냐? 이 새끼 이런 실화냐? 언제 저까지 있어?
일단 지옥같은 8행운의 한 판이 지나가고 보상은 받기 싫으니 그냥 킵해주겠습니다. 일단 행운 상징이 아이템산에 묻혀있는데 찾을 여유가 없으니 행운 기물 하나로 대체해야겠습니다.
아니, 11을 좀 갖다 팔라고.
올 오코 삼성도 가능한 판인데 템창 때문에 진짜 돌아버리기 일보 직전입니다. 겨우 정리를 끝내고 드디어 시작해보는 reroll. 뭐가 삼성 직전이고 뭐를 사야 하는지 1도 모르겠습니다. 그냥 감이 가는 대로 정신없이 노란색만 사다 보니 어느새 1엘 삼성이 찍혔군요.
아이야!
삼성 1엘은 적을 다 기절시키고 순식간에 터트려버립니다.
이카리!
대기석이 모자라서 넘겨버린 오코가 한두 개가 아닙니다. 이제는 결단을 내려야 합니다. 돈은 충분히 많으니 이제 행운은 버려버리고 빨리 하나씩 삼성을 찍어 대기열을 풀어야 합니다. 제천대성 삼성. 힘 조절을 위해 대기열로 빼버리고 흥분을 가라앉히고 다시 reroll. 자야라칸 삼성. 힘 조절을 위해 이 녀석도 빼줘야 합니다. 그리고 이번 상대는 신화덱. 세트와 흐웨이 이성을 들고 있는 상대방. 이 두 녀석은 삼성을 영원히 못 찍을 것 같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귀신같이 나오지 않는 오코 기물들. 이제 진짜 기물이 다 팔려서 존재하지가 않나 봅니다. 일단 다 모은 아지로도 삼성이 찍히면서 현재 오코 삼성은 총 4마리. 아까 킵해뒀던 보상이 어느새 141stack이 넘어였군요. 여기서 니코만 나와준다면 나머지 삼성도 가능하겠습니다. 하지만 나와주지 않는 니코짱. 혹시나 해서 reroll을 해보지만 오코 자체가 나오질 않습니다. 운 좋게 흐웨이 복사 스택이 다 쌓였고 마지막 하나 남은 리산을 복사해줬습니다.
아이야!
그렇게 완성된 오코 삼성 군단. 혹시나 못 먹은 보상 중 니코가 숨어있을까봐 다시 템창을 비우고 템을 먹었지만 끝까지 등장하지 않는 니코짱. reroll을 해보지만 오코 자체가 나오질 않습니다. 세트 흐웨이는 쓰고 있는 상태가 있어서 그렇다 쳐도 우디르 임마는 왜 안 뜨는 건지 도무지 모르겠습니다.
못 먹을 자스가!
아무튼 오코 삼성 군단의 파워도 한번 봐줘야겠죠. 라고 하기엔 너무 순식간에 끝나버리는 전투. 마지막 두 상대가 서로 싸우고 있습니다. 여기서 세트와 흐웨이를 쓰는 상대가 죽으면 삼성각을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너무나 강한 세트 흐웨이. 결국 세트 흐웨이 상대가 살아남았고 우디르라도 찍어보자는 마음에 혼신의 reroll을 해보지만 절대 등장하지 않는 우디르. 이날은 분명 되는 날인데 돈이 차고 넘쳐도 올 오코 삼성은 1,000원이 필요하다는 걸 다시금 깨닫습니다. 결국 서렌을 친 상대방. 아쉽게 끝났지만 그래도 대만족입니다. 언제까지 계속되는 불행이란 없다. 인생에 내리막이 있으면 오르막도 있는 법. 사람에 따라서 누리는 시기만 다를 뿐 누구에게나 주어지는 행복의 양은 똑같다라는 걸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러니 지금 많이 힘들고 좌절하고 있는 당신들.
포기하지 마! 끝까지 맞서 싸워!